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지금 시간이 열 시 이십 분 됐는데요. 아침에 비가 왔습니다. 비가 오면서 조금 추워지니까 눈으로 바뀌어서 눈으로 내리다가 이렇게 비가 왔네요. 이렇게. 아, 봄비일까요? 봄을 재촉하는비가 왔습니다. 빗물을 이렇게 받아서 어, 물을 주다 보니까 아, 룬데리가 제가 앞에 키우고 있는 아이 물을 줬거든요. 룬데리가 너무 예뻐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어, 정말 지금 햇살은 없지만 어, 이렇게 이쪽에 빗물을 다 준 상태고요. 줄리아나도 빗물 먹었고요. 벤바디스도 먹었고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군생 실큐고요. 어, 정말 지금 제가 요거를 이 년째인가요? 원래 삼 년째인가요? 저도 이렇게 성공할 줄 몰랐거든요. 이렇게 룬데리가 이렇게 이제 탑을 쌓아갑니다. 이렇게 위로. 하, 너무 예쁘고 알사탕 같고 너무너무 예뻐서 지금 <laughs> 보여드리는 겁니다. 조금 룬데리가 까다로운데 제가 무슨 흙에 심은지 기억도 덜 나는데 아마 상토를 많이 안 넣은 것 같아요. 이렇게 룬데리 예쁘죠? 이렇게 탑을 많이 쌓았죠. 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예쁜 모습 보면 까다로워도 도전하고 싶은 아, 그런 마음이 생기는 이렇게 다육이 룬데리입니다. 이렇게 수영금, 예, 하엽, 하엽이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빗물을 먹고, 아, 샤포테도, 아, 여기에 지금, 아, 군생이고 이렇게 목질화가 다 됐죠. 이렇게 늘어지네요. 이렇게 샤포테도 제가 어제 농장에서 가지고 왔는데 가격이 정말 싸졌더라고요. 가격이 싸졌고 오늘은 판매 영상이라기보다가 제가 이렇게, 어, 비가 이렇게 오전에 그쳤거든요. 한 1시간, 두 시간 전에 그쳤는데 약간 흐리지만 약간 해가 약간씩 들어오고 있네요. 이렇게 물을 다 줬습니다. 펜타드럼도 보이고요. 네. 아, 정말 막 너무너무 지금, 어, 생기가 도는 것 같고, 이렇게 비를 쫙 맞췄으면 좋겠지만 일일이 다 못 들고 나가고 이렇게 빗물을 받아서 한번 쫙 뿌렸네요. 물을 자주 줘가지고 물은 고프지 않았는데 그냥, 그냥 비가 와서 주고 뭐 아무튼 그 물 주는 핑계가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핑계를 대고 물을 주고 있고요. 이렇게 꽃대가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어떤 꽃대에서는 아, 크리스마스인가요? 꽃대에 아, 그 뭐 진드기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라울도 이렇게 꽃대가 많이 생기고, 네. 이렇게 오늘 금요일이니까 어, 택배를 또 주문을 받으면 또 오전밖에, 제 오전에 택배 받은 것만 어, 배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물건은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노블레드입니다. 군생. 요거 반만, 반만, 반보다 더 작은 아이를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번졌고요. 이렇게 많이 번졌습니다. 노블레드. 비보석, 어, 비보약 먹고 이렇게 비보석입니다. 보석, 빗물보석, 아놀디. 아, 이게 유적곡 한 몸, 유적곡이랑 그 염자랑 이렇게 남분에 이게 한 몸입니다. 목대 굉장히 좋죠. 이렇게 목대를 더 굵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조금 선을 잘라서 수형을 맞춰도 되거든요. 수형을 맞춰도 됩니다. 이거는 파피스로즈. 파피스로즈 엄청 대품입니다. 정말 잎장이 이제 많이 짧아졌네요. 오, 파피스로즈 꽃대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꽃대고 이제 정신을 차리고 있는 아모르파티. 네, 홍매화 꽃대. 여기 조금 보이지 않아요? 예쁠 것 같아요. 홍매화 꽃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만 일단 물을 준 상태고요. 이쪽 아이들만 빗물이 다 주려니까 모자라네요. 비가 <laughs> 빨리 그쳤습니다. 당분간 어, 영하의 기온은 없는 것 같고요. 어, 봄비가 확실히 맞는 것 같고, 와, 미인경도 요 얼마 전까지 이렇게 파릇파릇 했었는데 로키의 라인에 지금 물이 많이 들었네요. 미인경철화 얘가 정말 예쁘더라고요. 얘는 멋지지만, 음, 블랙캐 시면은 멋지지만 얘는 어, 정말 예쁩니다. 미인경 반짝반짝거리고요. 할로윈 철화도 보입니다. 플로렌센스 이렇게. 와, 덴트라잼 요거 심을 때 딱 중앙에 요, 요 정도 있었거든요. 이렇게 넓은 분에 심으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답니다. 이렇게 덴트라처럼 뭐 라즈베리나 덴트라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단 아이들은 이렇게 넓은 분에 심으면 이렇게 많이 자구를 많이 답니다. 어, 요거 심었을 때 작년 여름 지나고 심었거든요. 정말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 지금 채워갑니다. 이렇게 채워갔던 아이들이 또 이렇게 날씬해, 이렇게 채워갔던 아이들이 잎장이 점점 짧아지는 아이들도 있고요. 실큐 같은 경우에 이쪽에 자구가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네요. 뒤쪽에.
네, 아, 어제 아, 이쪽에 밭에도 있고요. 이렇게 한번 지나가면서 볼게요. 요거 지금 뭐 농장에서 가지고 온 지 이틀 됐나요? 염자 목대도 굉장히 좋고, 근데 얘들이 곧 물들 겁니다. 요렇게 파릇파릇한 아이들이 곧 물들 거고요. 어, 햇살이 열, 옅게 어, 비추네요. 그래도 이렇게 비춥니다. 트윈베리 군생도 보이고요. 이게 덴트라잼 묵둥이입니다. 이 속에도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고, 묵둥이 군생인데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덴트라잼 제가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비싸게. <laughs> 굉장히 비싼 고가에, 어, 고가를 주고 사, 구입한 덴트라잼, 어, 일 년 됐네요. 구입한 지. 앞에, 음, 가지고 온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영상은 금액이랑 영상은 내일, 내일, 어, 찾아뵐게요. 이거는 아모르 파티입니다. 짱짱하고요. 여기 팔천 원. 이렇게 한번 지나갈게요. 이게 지금, 어, 삼각대 <laughs> 없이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급하게 물을 주다가 룬데리가 너무너무 예뻐서, 와, 이클립스는 지금 얼굴이 너무 크고 좋습니다. 속을 꽉꽉 채웠고요. 이렇게 속에는 지금 젤리처럼 이렇게 변하고 있죠. 이클립스. 소인제 복륜금, 소인제 복륜금 포트를 조금 주말에 좀 가지고 오려고 합니다. 아, 그저께 가지고 온 물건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 스틀루크 금도 있고요. 사과꽃도 있고요. 아, 레드베리는 판매가 다 돼서 또 가지러 갔더니 요거는 둥근 포트였는데 또 네모난 포트 이렇게 따글따글 예쁜 레드베리가 다시 왔습니다. 삼천 원이고요. 홍목도 가지고 왔고요. 이렇게, 이렇게 많이 가지고 왔으니까 내일, 어, 내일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룬데리, 룬데리가 작은 포트가 있어서 제가 농장에, 어, 작은 포트가 있어서 가져오질 않았는데, 아, 이렇게 묵둥이가 이렇게 헤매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곧, 곧 봄에 이게 아마 정신을 차릴 것 같은데요. 요거, 요거는 지금 잘 자라주고 있네요. 이렇게 룬데리.
이렇게 있습니다. 음, 지금 모건뷰티도 와, 지금 꽃이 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꽃송이가 엄청나게 크죠? 얘들이 또 잘못 또 계절을 못 만나면 얘들이 꽃송이가 피었다가 활짝 안 피고 그냥 사그러드는 걸 제가 작년에도 봤거든요. 이렇게 있습니다. 홍매화도 너무너무 지금 예뻐지고 있고요. 홍매화가 너무너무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뻐지고 있고, 창들, 어, 밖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약간 찹찹하지만 상큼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이렇게 오래된 홍매화. 아, 지금 올리플리도 예뻐지고 있고, 아, 따글따글 지금, 음, 방울복랑이죠. 금이 아니고. 이렇게 다시 한번 룬데리 로우, 오래된 로우. 이렇게. 아, 너무 예쁩니다. 룬데리, 룬데리랑 샤포테, 얘는 키우기가 수월하더라고요. 까다롭지 않고 수월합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